Nearly gave you a heart attack. Thought I told you to watch your back. Never know what to expect down here. That's the only.
이렇게 큰일이 난 거야. 아침 대바람부터 사고가 난 거야. 큰일이 난 거야. 몇 대까지 나가는 거야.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그티비 정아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또 이렇게 Get Ready With Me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왔는데, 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항상 Get Ready With Me를 찍으려고만 하면 이렇게 수염도 너무 많이 나고 얼굴도 많이 붓고, 물론 어제 치킨을 먹고 자긴 했지만 일단 상태가 조금 굉장히 심각하니까 빨리 샤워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다 씻고 왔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스킨케어 먼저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daily로 제가 요즘 하고 다니는 화장을 보여드리긴 할 건데, 제가 오늘 또 촬영이 또 있어가지고 일단 기초부터 조금 신경을 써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사용을 해줄 제품은요, 짜잔, 이 제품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죠. 유리아주의 베리어덜 시카 데일리 세럼. 이렇게 스프리드로 조금씩 뿌려가지고, 사실 저도 이거를 지인한테 추천을 받아가지고 한 두세 번 써봤었는데 확실히 좀 진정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정착한 나름의 정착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와. 크림도 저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유리아주 시카, 파란 시카 라인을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 젤 크림이라고 하는 제품이거든요. 발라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형이 굉장히 좀 산뜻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메이크업 전에 발랐을 때 메이크업도 전혀 밀리질 않고 굉장히 좀 촉촉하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요즘은 데일리 메이크업 하기 전에 꼭 이 제품으로 발라주고 있어요. 사람이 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이렇게 기초를 다 마무리를 해서 본격적으로 데일리 메이크업 시작을 해볼 건데, 일단 제가 오늘 촬영이 실내 촬영이긴 한데 촬영 시간이 조금 길게 잡혀있기 때문에 프라이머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laughs> 너무 불우한가? 아시겠죠? <laughs> 제가 진짜 몇 년 동안 꾸준히 사용을 해온 제품이거든요. 이게 맥의 제품인데 확실히 촬영 시간이 조금 길면 메이크업 전에 프라이머를 바르는 거랑 안 바르는 거랑 차이가 너무 크게 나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프라이머까지 꼼꼼하게 다 발라줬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가장 또 중요한 단계죠. 바로 파운데이션 발라주도록 할 건데, 아마 또 들어보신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 이번에 무려 이진욱님이 또 모델을 하고 계신 오브제라고 하는 요즘 굉장히 핫한 남자 화장품 브랜드 스틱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받고 지금 한 3주 넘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미리 말씀을 좀 드리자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일단 첫 번째 사용감. 얘는 진짜 너무 편해요. 일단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윗부분에는 스틱 파운데이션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아래를 열어보시면 스틱 파운데이션을 펴바를 수 있는 브러쉬가 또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일단 이런 식으로 얼굴 중앙부터 얼굴 뒷부분으로 이렇게 펴서 쓱쓱 발라주신 다음에 이 뒤에 있는 브러쉬로 이렇게 펴발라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얼굴 중앙부터 얼굴 뒷부분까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러쉬가 굉장히 솔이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엄청 잘 발리거든요. 그리고 이 스틱 파운데이션의 가운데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얘야 되는데 <laughs> 많이 써가지고 하얗질 않네요. 일단 새 걸로 좀 보여드리자면 이 가운데 있는 게 이제 로션이고 겉에 있는 게 이게 스틱 파운데이션이랑 선크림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물론 요즘에는 피부에 관심이 많은 남성분들도 정말 많지만 아무래도 이 스틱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올인원 제품이다 보니까 세안 후에 이제 기초 제품 잘 안 바르시는 남성분들이 또 사용하기에도 좋고요. 무엇보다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게 들고 다니기도 너무 편하고 수정할 때 사용하기 정말 좋거든요. 제 이전 영상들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리퀴드 파운데이션 두 개를 좀 섞어서 사용을 하는 편이어가지고 진짜 번거로웠는데 이건 이제 가지고 다니기도 정말 편하고 안에 이렇게 로션이 또 들어가 있어가지고 수정 메이크업을 할 때도 이렇게 뻑뻑하거나 다시 뭐 위에 화장품을 발랐을 때 일어나는 거 없이 편하게 수정이 돼가지고 요즘은 이 제품 하나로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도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발림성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존의 스틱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뭔가 사용하다 보면 뻑뻑하고 좀 거친 느낌이 강했다라고 한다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에 이제 로션도 들어있고 제품 자체가 좀 워낙에 좀 촉촉한 제형으로 출시가 됐다 보니까 정말 간편하게 바를 수 있고 사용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마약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이게 진짜 브러쉬 갖다 대보면 딱 아실 텐데 이게 뭔가 <laughs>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 다음 또 여러분들이 너무 궁금해하실 만한 커버력 같은 경우도 살짝 보여드리면 지금 제가 여기 이렇게 수염 자국이랑 요런 데 울긋불긋하게 올라온 요철 같은 것들이 좀 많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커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 자체가 굉장히 얇고 섬세하게 되어 있어서 이 들뜸 부분이랑 모공, 요철 이런 거를 이렇게 사이사이 굉장히 잘 메꿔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코 부분이랑 여기 수염 그리고 턱 부분 이렇게 커버를 좀 해봤는데, 보시면 잘 끼이는 이쪽 코 끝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끼임이나 들뜸 이런 거 없이 매끈하게 모공이랑 이런 게 다 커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수염 자국이랑 요철 같은 것도 굉장히 좀 매끈하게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피부결 자체가 워낙에 좀 촉촉한 타입이다 보니까 정말 좀 매끈하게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발라준 다음에 전체적으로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이렇게 소량으로 얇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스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양 조절이 진짜 쉽거든요. 그래가지고 평소 화장을 하셨던 분들이나 이제 화장을 조금 해보겠다 하시는 남성분들이 쓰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출시하자마자 7차 완판까지 되고, 또 GQ라고 하는 남성 잡지에서 품평단 100인 대상으로 이제 만족도 조사를 했는데 98% 넘게 만족한다라는 의견을 받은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모델이 이진욱이잖아요. 물론 제가 이렇게 천년만년 화장을 해봤자 이진욱이 될 순 없지만 이걸 바르면 이진욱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laughs> 해보도록 할게요. 거의 분장을 해야 되는 수준이지만 분장이 아니지, 다시 태어나야지. 집에 있는 요런 조그마한 퍼프 같은 걸로 한 번씩 전체적으로 밀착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은 이제 아이브로우 그려줄 건데, 제가 굉장히 지겹게 보여드렸던 바비 브라운의 아이브로우 팔레트 그레이 컬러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티가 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아이브로우 모양을 조금 바꿨거든요. <laughs> 근데 아무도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영상 찍는 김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냥 바꿨다고요. 그냥 바꿨다고. 이 뒷부분부터 라인을 먼저 그려준 다음에 살살살살 채워주는 느낌으로, 짠! 이런 느낌으로 눈썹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아이섀도우 그려줄 건데, 제가 오늘은 또 새로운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이 제품은 페리페라의 올테이크 무드 테크닉 팔레트 03 마이 어텀 무드라고 하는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사실 이 제품을 틱톡 촬영하려고 샀다가 산 김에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꾸준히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이 색상을 사용을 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넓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잔량으로 눈 밑까지 한번 언더까지 이렇게 쓸어서, 그 다음은 이제 아리따움의 모노아이즈 와일드 브라운 컬러를 또 사용을 해서 아까 그려줬던 아이 섀도우보다는 영역을 좁게 잡아서 눈을 조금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뒤로 살짝 라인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잔량으로 언더 앞에서부터 뒤까지. 그러면 이런 식으로 눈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국민 shading이죠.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shading 클래식 제품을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끝에 있는 두 가지 컬러 섞어서, 요즘에 살이 쪄가지고 shading을 전보다 더 빡세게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살짝 남은 잔량으로 코 한 번만 더. 그리고 마무리로 이제 메이크업 포에버의 파우더를 사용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파우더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대망의 lip 바르고 메이크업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안에 보시면 lip도 스틱 파운데이션처럼 코어형으로 출시가 됐거든요. 이게 마무리감도 굉장히 촉촉하고 색 자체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발색이 돼가지고 남성분들이 평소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쓰실 때 부담스럽지 않게 생기만 살짝 잡아주는 그런 느낌으로 발색이 돼가지고 평소 화장 잘 안 하시는 남성분들도 사용하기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향 자체가 뭐라 그래야 돼? 블루베리 향이 나가지고 그냥 기분도 좋아요. <laughs> 일단 저는 이런 식으로 오늘 데일리 메이크업 마무리를 했습니다. 입술하고 피부가 둘 다 너무 촉촉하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일단 저는 또 바로 또 촬영을 가야 돼가지고 머리랑 옷까지 갈아입고 촬영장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art overhead, and I guess
저는 이렇게 헤어 그리고 옷까지 다 착용을 하고 왔습니다. 사실 여기 지금 촬영장에 나와 있거든요. 한 촬영한 지 6시간 정도가 지났는데 제가 오면서 마스크도 쓰고 왔고 땀도 흘리고 옷 갈아입는 과정에서 화장도 좀 지워지고 해가지고 지금 한 2번 정도 수정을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제가 원래 촬영장 갈 때 들고 다니던 파우치가 있거든요. 근데 그 파우치 말고 이번에는 이 오브제 이거 하나랑 그리고 퍼프 가지고 왔거든요. 확실히 짐도 많이 줄었고 보시면 지금 화장 위에다가 화장을 덧바른 상태인데 아직까지 내가 화장이 조금 어렵다, 아니면 daily로 쓰기 좋은 간편한 파운데이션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오브제 스틱 파운데이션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the good things are never as good as the bad, and your love is better than anything I've ever had. Oh, I miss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 yeah, like you used to. Oh.